다일 공동체를 설립하여서 빈민 사역을 하는 최일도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원래 그분은 프랑스로 유학을 계획하고 있던 분이었는데, 하지만 그는 여행 가는 도중에 청량리역에서 우연히 마주친 아주 갈 데도 없는 그런 오갈 데 없는 분을 이분이 조금씩 조금씩 도와주다 보니까 이렇게 빈민 사역을, 그분은 이제 바퍼 목사님 이렇게도 얘기하죠. 이렇게 빈민 사역을 평생을 헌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2년 전에 미국의 장로님 가정에서 초대하여서 저 말고 남자 한 분하고 여자 7분하고 이렇게 여행을 동부, 서부, 미국을 이제 여행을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이제 한 이틀 정도는 계속 전도도 하고 이렇게 여행도 하고 했는데, 여행하는 도중에 LA에 가서 이제 제가 느낀 점은, 거기에 이제 전도하는 그런 과정이면서 거기에 아주 큰 홀을 뭐 여기에 한 20배, 한 50배 정도도 더 되는 큰 홀을 한 20여 년 전부터 계속 빌려줬대요. 왜 빌려줬냐? 이제 그 오갈 데 없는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라고 그 건물 주인이 이렇게 빌려주게 된 거죠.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미국에 있는 장로님 가정에서 초대해서 간 거기에서 보면 그 남편은 변호사이고 국제 변호사이고 부인은 의사셨는데 이분들이 교통사고로 10년 정도 이상을 아주 목 밑으로는 마비가 돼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이분들 예전부터 교회 집사님이셨어요. 두 분 다. 남편은 그렇게 마비가 안 됐지만 여자는 그때 당시 볼 때도 다리를 쩔뚝쩔뚝 걸으셨어요. 제가 볼 때. 근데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이분을 고쳐주셨고, 이분들은 그 홈리스들을 위해서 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드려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가서 함께 예배를 드렸죠. 그랬는데 기적적으로 몸이 회복되어 남은 인생을 주님께 헌신하고자 약속하고 두 분이 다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그것도 하시고 변호사도 하시고 이제 자기 일을 투잡을 뛰는 거죠. 이렇게 두 분은 LA 홈리스들을 위해서 예배를 드려주는데, 제가 인상 깊게 본 건 뭐냐면 그 중에 마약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 약물 중독자들이 그 LA에 거기를 아예 그 홈리스들 살라고 천막 치고 살라고 나라에서 허가를 내준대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면 완전히 천막촌처럼 이제 그렇게 우글우글 홈리스들이 사는데 진짜 동물들하고 똑같아요.
그냥 소변 늘 화장실 없으니까 거기 옆에다 소변 놓고 뭐 대변 놓고 대충 사는 거죠. 빨래를 해볼 수가 있습니까? 뭐를 할 수가 있습니까? 눈으로 보니까 너무나 비참하다는 거죠. 부익부 빈익빈이 거기서 딱 눈에서 드러날 정도로. 그런데 이 목사님들이 계속 복음을 전하니까 그분들이 변화가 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날도 제가 갔을 때 그날도 설교를 옛날에 마약 중독자였던 30대 초반 정도에 되는 사람이 목사님이 되셔서 설교를 하시더라 이거죠. 그래서 또 보니까 거기는 그때 당시에는 이런 코로나가 없어가지고 밥을 줬어요, 그분들한테. 그 장로님은 그 하얀 티셔츠를 한 몇천 장 가져가서 다 하나씩 놀아주는 걸 봤고, 또 이제 밥을 해주는데 그 중에서 그 마약 중독자 이런 중독자들이 밥도 해주고 또 이제 음식도 이렇게 날라도 주고 퍼주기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렇게 변화되면서 또 그런 사람들이 또 사회로 다시 가는 것도 이제 이야기를 들어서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자기의 길을 자기가 계획하고 작정한 대로 되는 것만이 아니고 때로는 하나님이 이렇게 개입해서 인생의 길을 바꿔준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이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계획을 해도 그 길을 꼭 인도하시는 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게 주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인류의 참된 구세주요 중보자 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거죠. 20절을 보면 주의 사자는 요셉을 향하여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마리아의 남편이 요셉이잖아요. 요셉한테 이 아이를 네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는 거 너도 알지? 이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자야. 이렇게 요셉에게 얘기했는데 요셉도 믿음이 있고 마리아도 믿음이 있는 그런 순수한 믿음이 있는 자죠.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말미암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됨으로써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창세기 보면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어요? 뱀에게 유혹을 받잖아요. 뱀에게 유혹을 받아서 어떻게 하냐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에 그 선과 악을 구분하는 거는 하나님이 건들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그랬는데 뱀이 유혹을 하는 거죠. 근데 어떻게 했냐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정말 탐스러울 만큼. 근데 뱀이 뭐라 그랬냐면 그걸 먹으면 정녕 죽지 않아 이렇게 유혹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최초에 하나님께서는 벌써 우리가 창세 전부터 이 말씀을 창세기 봐도 예수님을 준비하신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이걸 성경을 아셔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동산 밖으로 쫓아냈는데 동산 밖으로 쫓아내고 나서 아담아 아담아 불렀어요. 그래서 네가 왜 나를 보고 이렇게 숨냐? 그러니까 죄를 지어서 그렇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냐면 양의 그 껍질을 벗겨가지고 양 껍질을 벗겨서 옷을 입힌 게 그 최초의 옷을 입힌 거예요. 그게 뭐냐? 피의 제사라는 걸 그 예표가 창세기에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성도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그래서 피의 제사, 그때 당시에 그거로 인해서 소를 잡고 양을 잡고 레위기에 보면 비둘기를 잡고 돈 없는 사람은 소제 이런 걸로 밀가루로 빻아서 이렇게 향기나는 제물로 드리고 했잖아요. 이게 제사고, 지금의 우리 몸이 제물이고 또 우리 몸이 성전이고, 그래서 여기에 헌금을 내는 이유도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헌금도 여기에 죄를 정화시킨다는 거예요. 양이나 소를 우리가 잡아올 수가 없잖아요. 아멘?
아멘.
지금의 그때 당시에 레위기 제사가 지금은 예배로 바뀐 거예요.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아멘?
아멘.
그 뜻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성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천하의 인간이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분명히 사도행전 4장 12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는 은혜를 잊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다는 것을 우리 먼저 믿는 자들은 증인이 되어야 하고, 그래서 전도를 하는 거고, 정말 놀라운 진리를 깊이 깨달음으로써 어떠한 혼란 속에서도 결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천성을 향해 똑바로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경주자가 되시기를 한 분 한 분 예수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본질적인 죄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지요. 21절 보면 주의 사자는 요셉에게 장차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란 여호와가 구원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아멘.
그 의미를 보면 히브리어로 여호수아 혹은 예수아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이를 신약시대의 국제 공용어로 헬라어로 음역을 해놓은 것이 예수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천사는 계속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본절을 읽어보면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실 메시아는 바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일을 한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에서 약속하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인류의 구원을 위해 오실 메시아가 빈곤이나 질병, 전쟁 등으로부터 저희 백성을 구원할 자가 아니고 어찌하여 저희의 죄에서 저희 백성을 구원할 자로 오셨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죄야말로 인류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 모든 문제는 바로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지금 이 코로나, 미드 코로나, 지금 이 크론도 우리의 범죄로 인해서 계속 이런 죄를 우리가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업자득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죄를 뿌려놓은 게 그게 지금 벌로 받는 거예요. 인간이 범죄로 인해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라는 거예요. 하지 마라! 마스크를 씌워놓고 여행도 못 가게 하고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하는데도 밤에 못하니까 낮에 이렇게 아파트나 이런데 숙소를 정해서 여자들이랑 남자들이랑 그렇게 나쁜 짓 하다가 뉴스에 나오고 계속해서 뉴스 보세요. 정말 인류가 망하게끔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성경에서도 그랬어요. 마지막 징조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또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가난과 기근과 지진과 이게 현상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제주도에서 정말 그 지진의 그 저기가 4.9에서 그게 실제 따지면 5.3까지 된다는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참으로 하나님과 인간을 가로막고 있는 이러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모든 문제들이 근원적으로 해결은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피부에 이렇게 딱 마주치고 찢어지고 쓰리고 아파야지 깨닫습니까? 성탄은 하나님의 사랑이 계십니다. 성탄 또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여러분들 커뮤니케이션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커뮤니케이션은 최후의 만찬이라고 말합니다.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은 같이 참여하고 같이 먹고 이런 것이죠. 그런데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 일에 참여하고 증거하면서 전도도 하고 이런 예배도 같이 참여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이 예배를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제사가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마음이 없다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극장에 온 구경하러 온 사람입니까? 성탄은 그래서 사랑의 계시입니다. 그런데 세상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됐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범죄예요. 자범죄. 우리가 원죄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2000년 전에 해결하셨지만 자범죄는 우리가 매일매일 짓는 이 죄, 이게 자범죄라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성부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성탄은 하나님 자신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 증거로 예수가 사람의 몸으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죄도 하나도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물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아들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으며 그 목적은 영생을 얻고 구원사역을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또한 성탄은 오늘의 성탄절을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내용으로 맞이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커뮤니케이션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성만찬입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래서 나누어주고 베풀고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말 설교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한 주 동안 느꼈던 거 이런 게, 아, 나 이런 거 간증하고 싶어요 목사님, 그러면 써서 이렇게 갖다 주면 제가 추려서 준비해서 이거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같이 참여하는 거죠. 이렇게 정말 우리가 함께 베풀고, 또 어려운 사람도 이 추운 겨울에 혼자만 먹고 쓰는 게 아니라 나눠줄 수 있는, 비워주고 섬기는, 그러므로 예배는 함께 참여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예배 이 자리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찬양하고 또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함께하는 것이 예배의 중심 목적이라는 거죠.
아멘.
성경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약속의 성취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계시 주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의 부활의 사역을 믿는 자는 반드시 거듭나서 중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은혜를 인간에게 베풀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 그 은혜를 돌에다 새기고 여러분들에게 속상하게 하고 원수 맺는 그런 일은 어디다 새겨야 되냐? 물에다 새기라는 거예요. 물이 흘러가면 그 모든 새긴 것이 다 잊어버리도록 원수 맺는 일은 반드시 물에 새기고 정말 은혜 받은 그런 일은 돌에다 새길 수 있는 그러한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하신 시간이 되시길 늘 그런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로 희생을 감수한 주님의 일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여러분들 많은 희생이 따른다는 거죠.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시지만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도 했죠. 24절과 25절은 요셉이 주의 사자의 명령을 들은 후에 순종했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 24절 보면 요셉은 잠에서 깬 후 아내를 데려왔다고 합니다. 이것은 정식 결혼을 하여 마리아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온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요셉의 행동은 아주 매우 어려운 결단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정식 결혼을 거쳐 동거하기도 전에 이미 아내가 임신을 하고 이렇게 있는데 정말 그때 당시에 지금도 그런 시선은 곱지 않은데 그때 시선이 그렇게 고울 리가 없었잖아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현대처럼 성이 개방된 이런 시대에도 처녀가 임신을 했다면 굉장한 스캔들인데 그때 당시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던 유대 사회에서 정말 제대로 결혼도 하기 전에 처녀가 임신했다면 얼마나 심각한 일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수고와 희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25절을 보면 그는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요셉은 대단한 거죠. 물론 메시아의 출생을 더럽히지 않으려는 요셉의 신앙적인 행동이었음을 틀림없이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식 결혼도 하지 않고 신부와 동침할 수 없다는 것은 신랑의 입장에서는 정말 여간 힘든 일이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희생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기 예수를 위해 이름도 지었고요. 할례를 베푸는 수고, 누가복음 2장 21절부터 24절에 보면 이렇게 할례도 베풀어주고, 헤롯의 음모를 피하여 애굽으로 목숨을 건 도피도 해주고 헤롯이 죽은 후에 안전을 위해서 고향과는 아주 먼 그러한 갈릴리 지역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들은 그리스도의 부모로서 온갖 고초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마리아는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서 달리는 처참한 장면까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자기 자녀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어가는 그 모습을 그 엄마나 이모가 처참한 그 광경을 볼 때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보다 더 부모는 괴롭고 고통스러운 순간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의 성 베드로 성당에 가보면요, 미켈란젤로의 유명한 조각 피에타라는 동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슬픔에 잠겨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을 안고 마리아의 모습을 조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조각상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붙잡고 마리아와 같은 그 사명을 여러분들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면 선뜻 대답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흔히 많은 사람들은 깊은 생각도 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께 크게 쓰임만 받으려고 아멘 그렇게 한다는 그런 기도의 경향도 있지만, 그리고 그들이 그러한 기도를 드리는 큰 이유는 크게 쓰임받는 종일수록 큰 존귀와 영광을 받으리라는 그런 욕심이 있는 거죠. 하지만 그것은 일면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이 크면 그만큼 치러야 될 희생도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가 1000명이 있으면 1000번을 지옥을 왔다 갔다 해야 될 정도로 큰 아픔이 있다는 것이죠. 말씀 마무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쓰임받기 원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과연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사도 바울이 겪었던 그러한 고난을 성도 여러분 겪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교회에는 일꾼이 있고 말꾼이 있습니다. 말꾼은 기도하지 않고 뒤에서 말만 하고, 일꾼은 기도하면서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믿음으로 구하는 것이죠. 그리하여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희생도 감수할 믿음과 결단이 여러분들 섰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주님에 대해 분명히 깨달음으로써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동시에 이런 복음을 흐리는 세상의 어떠한 소리에도 결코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이 없이 믿음이 견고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한 분 한 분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정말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저의 죄를 때문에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예수님, 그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으로써 아버지 구원받고 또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 일을, 우리 주님 일을, 교회의 일을 믿음의 가정에서 아버지 기쁘게 하나님 일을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래야 해서 우리의 모든 잘못을, 본질적인 죄 문제를 회개하고 주님께서 정말 우리와 임마누엘 해주시면서 이렇게 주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희생하신 것을 늘 감사하고 복음의 빚진 자로서 아버지 전도에 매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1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하루하루 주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정말 우리가 마무리 잘하는 한 해가 되고 2022년도에 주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성도들, 원근각지에 있는 모든 성도들도 지키고 보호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620장 찬양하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는 너무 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보이노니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축복의 세계로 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예배한 헌금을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의 말씀을 지켜서 영과 육이 강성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의 땅을 상징하는 천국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은혜를 받기에 부족하지 않게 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와 같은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비록 장수하지 않을지라도 영혼은 구원받아 새하늘과 새 땅이 있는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찬양하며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물질 위에 성령님 기름 부어주시옵시고 많은 축복을 내려주시되 100배의 축복을 내려주시옵시고 또 성도들이 오고 싶지만 아파서 못 온 성도들도 있고 또 아버지 정말 우리 물질이 많지 않아서 우리가 마음껏 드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그들에게도 정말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서 아픈 사람들에게는 치유함이 있는 간증할 수 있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원근각지에 있는 친인척들까지도 주님 다 돌봐주시옵시고 주님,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보너스와 같은 기적과 이적이 각 가정에서 일어나서 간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그의 신발의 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겸손하게 제단 앞에 엎드려 우리의 부족을 고백할 때에 힘이 되어주시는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해 고난을 겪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고난 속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샘으로 저희와 항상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보혜사 성령님 역사하심이 구세주 오심을 준비하는 대강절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과 또 원근각지에 있는 친인척들, 오고 싶지만 정말 몸이 아프고 불편해서 못 오는 모든 성도들, 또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에게까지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성도들 가운데 영원 전부터 영원 끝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